이것이 공항 패션인가? 힛, 힛.
수영해서 행복해요. 몸이 가볍습니다.
알았다.
말은 조금만 하는.
곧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여기 앉을까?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와라.
핫.
닭덮밥 너무 맛있습니다. 어떻게 찾았어요? 개꿀맛. 국물도 고소하고 좋습니다.
요 길에 닭이 다닙니다. 귀여워.
아랑곳 안 하다.
우리 동네 앞인데 갑자기 온갖 방송사와 정부 관계자가 다 온 행사를 합니다. 무슨 뭐 개통식인가 봐요. 엄청 잘 썼던 숙소를 이제 감 떠납니다. 나중에 정경돌이 또 여기 기억 안 난다고 할까봐 미리 찍어놓는다. 여기 주방도 있었다.
기억 안 할 수가 없다. 로만 이틀이어서 기억이 안 난 거야. 아프고.
이제 간다. 이 강아지 매일 아침마다 봤는데. <laughs> 너도 안녕.
노숙자한테 짓던 아주 귀여운 강아지야.
안녕. 어?
노숙자한테 짓던 귀여운 강아지라고.
<laughs> 지킴이.
느낌이 강아지. 공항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이제 돈을 낼 것입니다. 아저씨에게 돈을 냈습니다. 이제 돈도 자신감 있게 듭니다. 공항에서 봅시다.
돈무항에 도착해서 이거 처음 끌어본다고. <laughs> 지가 끝나고. 아, 웃겨. 공항 구경하자. 너무 빨리 도착했다.
그래.
돈무항에서 경돌이 소원 햄버거를 먹는데 엑스트라 라지를 시켰더니 진짜 <laughs> 미친 컵이 나왔다.
내 손 크기 봐. 손 크기랑 비교해봐.
오, 진짜 크네.
손보다 훨씬 커.
오빠 얼굴에 대봐. 감자 얼굴에 대봐. <laughs> 얼굴만한 걸 했네. 맛있어? 오빠 표정이 너무 좋아서 안 찍을 수가 없어. 행복해.
좋아. 동이도 찍어봐.
<laughs> 이제 출발하러 갑니다.
새로운 느낌 나네.
짐은 붙였습니다. 손이 가벼워진 도리.
아이. 새로운 출발, 새로운 여행 또 갑니다.
가보겠습니다. 곧 비행기를 탑니다. 저기요. 아저씨.
아이. 승동이 아이. 이 넓은 방콕에서
와, 미세먼지가 심하네.
두 명이나 봤어.
방콕 안녕.
방콕 안녕. 비행기는 언제나 무서워.
네, 드디어 내려서 스마트 버스를 탔습니다.
아, 이제 빠통비치 가기만 하면 됩니다.
맞아.
아, 네, 이제 울기 시작했어.
와, 한 시간을 기다리고 이제 드디어 출발합니다.
드디어 출발합니다. 이것도 여행입니다.
아, 맞아. 5시에 드디어 공항을 출발합니다.
딱딱 맞는 여행이 아니지. 아, 너무 나무 심어.
오.
꽉 찼어. 숲이 됐어.
해가 질 때쯤이야 도착을 못합니다. 힘들지? 야.
안 힘들어. 동이랑 함께라면 어디든 안 힘들어. 재밌어. 밀레니엄 호텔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뚝뚝이를 여기서 처음 타봅니다. 소리가 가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네요. 근데 꿀잼인 것 같습니다.
덜컹이다, 덜컹, 덜컹.
덜컹. 재밌습니다. 지금 이제 1번 동으로 이동 중입니다. 살려야 돼. 도착했습니다. 아직 방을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입구가 심상치 않습니다. 어? 뭔데? 아, 넣는 건가? 여는 방법을 몰라서 힘들었습니다. 드디어 방이 나옵니다. 방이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오, 훌륭합니다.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방이 엄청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나는 봉사료를 드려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방금 약간 당황했다. 겨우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이고, 고생.
<laughs> 무슨 센트럴, 푸켓 센트럴?
고생입니다. 빨리.
모르겠어. 빠통 센트럴에 있는.
플라자인가 뭐.
<laughs> 맛있게 먹자.
몰라요. 먹고 힘내고 걸읍시다.
맞아. 우리의 2차 만찬입니다.
팔리하고 오케이 라면 맛있어요.
띠리. <laughs> 저녁을 먹고 이제 저녁 마시를 나갑니다.
빠통비치의 푸켓 타일랜드라는 곳에 왔습니다. 사람이 여기가 제일 많고 핫한 것 같습니다. 공연도 하고 지금 멋있습니다.
스타벅스에 사람 아무도 없고요. 와우, 드디어 만난 빠통비치입니다.
우와.
드디어 진짜 진짜 비치다. 와,
빠통 비치 해변이었습니다.
드디어 푸켓 바다에 발을 한번 담궈볼까?
푸켓의 바다입니다.
와, 여기 진짜 엄청나다.
모래가 고와요.
담궈봐, 오빠.
오, 차가울 것 같아.
차가운지? 많이 안 차가운데?
많이 안 차갑네.
오, 여기 열대 바다는 이런 것인가?
확실히 많이 안 차갑다. 오, 불꽃놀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걸어가면서 봅시다.
그래.
천천히 걸어가면서. 불꽃 되게 좋은 불꽃인데?
<laughs>
개인이 한 거 치고 아주 훌륭해요. 시원합니다.
오.
동해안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원합니다. 넘어졌다. 대단하다. 신기하다.